원래도 좀 예민하신 분들이 계실 수가 있는데 프랑스랑 우리나라랑 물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그러지 않던 분들도 예기치 않게 갑자기 그분이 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첫째, 카페를 찾으세요. 둘째, 입구에서 자리 안내를 받지 않으시고 바로 바로 들어가십니다. 셋째, 바 안에서 음료를 만들고 있는 직원에게 Bonjour, un café allongé, s'il vous plaît 라고 외치세요. 네 번째, 카페 화장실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다섯 번째, 음료를 다 마신 뒤 2유로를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 나오시면 됩니다. 이게 왜 레알 꿀팁인지 제가 지금부터 단계별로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카페 찾기. 파리 여행하실 때 공중 화장실을 이용하려면 1유로를 내야 된다라는 사실은 많이들 다 알고 오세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1유로를 내고 이용한 화장실조차 많지 않습니다. 기차역, 지하철역 아니고 기차역입니다. 지하철역에는 화장실이 없어요. 그리고 뭐 백화점, 쇼핑몰, 아니면 박물관 요 정도의 1유로 내고 이용하는 화장실이 있고요. 찾을 수가 없어요. 여행하시다 보시면은 곳곳에 이런 가건물 보실 수가 있는데 이거 화장실이에요. 이거 이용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처음에 이게 딱 설치가 되었을 때는 완전 센세이션이었어요. 왜냐면 한 사람이 이용을 하고 나오면 자동으로 물 청소를 해주는 최첨단 시설이었습니다. 근데 막상 이거 이용하잖아요. 약간 키오스크, 서빙 로봇. 아직 기계는 인간을 대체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 너무 오래 걸려요. 보통 사람들이 화장실 이용하는데 1분 30초에서 2분 정도 걸리잖아요. 문이 천천히 열려요. 그 사람이 나오죠. 그럼 문이 다시 천천히 닫습니다. 이거 물 쓴 다음에 바람으로 그걸 말려요. 이런데 한 5분 정도가 걸립니다. 보통 요 화장실 앞에 한 사람 정도 서 있거든요. 그럼 안에 있는 사람, 이 사람까지 해서 15분을 기다려야 돼요. 여러분, 예기치 않은 상황에 15분 기다리실 수 있을까요? 운이 아주 좋아서 아무도 없었어요. 들어가면 굉장히 불쾌해요. 우리 화장실 청소 담당이신 분은 아실 거예요. 그냥 물을 이렇게 뿌린다고 해서 화장실 청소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5분 동안 바람으로 말리는데 뭐 얼마나 바짝 마르겠어요, 여러분. 축축합니다. 그리고 도대체 그 변기 시트는 왜 그렇게 가져가는지, 변기 시트 있는 화장실을 본 적이 없거든요, 여러분. 그럼 이제 스쿼트 자세로 일을 봐야 되는데 이거 막 너무 절망이에요, 여러분들. 추천드리지 않고요. 파리에서 카페는요, 약간 우리나라 편의점급으로 많습니다. 어디서든 찾으실 수가 있거든요. 이제 사람이 손으로 잘 관리된 파리의 카페 화장실 이용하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두 번째, 입구에서 자리 안내를 받지 않으시고 곧장 안쪽에 바로 가십니다. 제가 처음으로 만든 컨텐츠가 파리에서 카페 레스토랑 즐겁게 이용하기였는데, 여기에서 들어가실 때는 무조건 대기를 하시고 자리 안내를 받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바로 갈 때는 예외입니다.
그냥 들어가시면 되세요. 파리에서의 카페는요, 약간 음료를 마시는 공간이라기보다는 앉아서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곳입니다. 그래서 자리에 앉지 않고 웨이터로부터 서비스를 받지 않고 바에서 음료만 마시거나 테이크아웃 하는 사람들에게는 무려 50% 할인된 가격에 음료를 제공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가시면 되시는데, 근데 최근에 이제 파리의 젊은 친구들도 우리도 맛있는 커피를 판매하겠다라고 해서 약간 인스타 감성의 작은 카페들을 오픈을 하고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할인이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5년 이상 된 전형적인 파리 카페로 딱 들어가셔서 바로 들어가십니다. 세 번째, 바 안에서 음료를 만들고 있는 직원에게 Bonjour, un café allongé s'il vous plaît 라고 외치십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서빙하는 직원이라든지 상점, 뭐 관공서 직원들에게 인사하는 문화는 아니잖아요. 근데 프랑스에서는 인사를 안 하시면 대꾸를 안 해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못 들은 척해요. 그래서 무조건 무례한 사람으로 보이지 않도록 인사, 또 약간 여기요! 의 느낌으로 Bonjour 이렇게 인사를 건네신 다음에 un 하나의 café allongé 메뉴 이름입니다. S'il vous plaît please예요. Un café allongé s'il vous plaît, café allongé 한 잔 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예기치 않은 상황뿐만이 아니라 파리에서 카페를 이용하실 때 제가 추천을 드리는 메뉴는 카페 에스프레소 혹은 café allongé입니다. 에스프레소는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높은 압력으로 빠르게 추출해서 물이 적게 들어간 커피 원액이라고 할 수가 있고, allongé는 long, 뭔가 좀 길어 보이네요. 길게 추출을 해서 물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간 에스프레소와 아메리카노의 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십니다. 굉장히 진해 보이는데요. 생각보다 그렇게 쓰지 않아요. 이건 뭐 정확한 정보는 아니고 저희 카페를 운영하는 친오빠 피셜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에스프레소에 자꾸 뭘 탄대요. 아메리카노 물 타죠. 카페라떼, 바닐라 라떼, 우유 타잖아요. 그러니까 커피의 맛을 좀 강하게 내기 위해서 원두를 태우듯이 볶는다고 합니다. 네, 프랑스를 비롯한 유럽 같은 경우는 에스프레소를 주로 마시기 때문에 우리나라보다 원두를 조금 덜 볶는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리고 한국에서 마시던 것만큼 그렇게 쓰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유 들어간 메뉴 시키시면 굉장히 밍밍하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우유 들어간 메뉴는요, 기본 메뉴보다 월등하게 가격이 비쌉니다. 제가 있었을 때 카페 에스프레소와 카페 allongé 대부분 앉아서 마시는 금액이 2.5유로에서 2.7유로 정도였었거든요. 그때 카페 라떼 메뉴 한 4.7유로에서 5유로가 훌쩍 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거의 두 배예요. 그래서 지금은 물가가 좀 많이 올라서 카페 에스프레소나 allongé 같은 경우도 3유로가 넘는 경우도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래봤자 뭐 카페 들라페나 카페 드 플로르처럼 관광지격인 카페를 제외하고는 4유로를 넘기지 않습니다. 우유 들어간 메뉴는요, 가격이 뭐 5유로, 6유로까지도 가거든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밍밍해요. 약간 평양냉면이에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평양냉면 슴슴한 맛이지 이러면서 막 마시는데 막상 이제 예전에 연예인들이 옥류관 갔었을 때 북한 직원들이 양념 엄청 많이 쳐줬었잖아요. 그것처럼 현지인들도 설탕 엄청 타서 먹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파리의 카페 메뉴, 카페 문화 같은 경우는 제가 다음에 또 컨텐츠를 만들어서 올 예정이고요. 이렇게 주문을 하셨다면 네 번째, 화장실 이용을 하십니다. 그냥 뭐 화장실 이용하면 되는데 왜 순서를 따로 빼놨을까요? 처음에 카페 가시면요, 화장실 찾기 좀 어렵습니다. 파리 카페나 레스토랑의 화장실은 대부분 지하에 있어요. 지하에 없으면 2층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층을 달리하고 있거든요. 프랑스에서 예전부터 화장실 굉장히 불결한 장소였다고 해요. 그래서 18세기까지 프랑스 가정집에 화장실을 안 만들었다고 합니다. 너무 불결한 나머지. 뭐 물론 뭐 하수도 시스템도 없기 때문이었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화장실을 만들지 않고 일을 본 다음에는 창문을 열고 그냥 밖으로 던졌다고 해요. 그래서 하이힐이 탄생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죠. 뭐 이들의 위생관념을 제가 이해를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지금도 그렇게 생각해서인지 화장실은 대부분 지하에 있습니다. 보통 입구 쪽에 내려가는 계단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계단으로 내려가셔서 일을 보시고 딱 올라오시면 이 바에 내 커피가 딱 나와 있을 거예요. 다섯 번째, 음료를 드시면서 마음을 좀 진정시키시고 2유로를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 나오시면 되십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스프레소나 카페 allongé 메뉴 4유로를 잘 넘지 않아요. 그래서 거기에 반값이면 2유로를 넘지 않습니다. 근데 프랑스의 팁 문화는 없지만 현지인들 딱 보면은 센트 거스름 돈은 잘 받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악착같이 이게 3.5유로니까 1.75센트까지 맞추지 마시고 그냥 2유로 내려놓으시면 되시고, 그리고 또 혹시 모르니까 이게 4유로가 안 되는지 이 메뉴 확인 한번 해보시면 좋은데 메뉴판에 카페 allongé가 안 적혀 있는 카페들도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에스프레소와 가격이 동일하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거에 반값 올려두면 되시고, 굳이 불러서 여기 가격 얼마예요? 영수증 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이 과정 생략하셔도 되세요. 이게 좀 우리나라 좀 다르잖아. 우리나라는 돈을 줄 때 사람 손 위에 안 올리고 이렇게 테이블 위에 올려놓으면은 약간 몰상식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프랑스는 내가 가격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그냥 올려두고 가시면 되세요. 근데 가실 때는 들어올 때와 마찬가지로 merci라고 인사를 꼭 하시면 되십니다. 이렇게 갑작스러운 상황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하시면 좋은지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요. 일단은 뭐 카페나 레스토랑을 이용하셨다면 필요성을 못 느끼시더라도 화장실은 꼭 한번 들렀다 나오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파리에서 여행이 당황스럽지 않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